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모니터 김수헌입니다. 에디슨 모터스 컨소시엄이 그 쌍용차 그 인수 그 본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어제 10일. 그 이후에 코스닥 상장사인 그 에디슨 그 EV가 어제도 상한가, 제가 보기에 오늘도 아마 그 상한가를 친 것 같습니다. 이틀 연속 상한가를 쳤는데요. 이런 와중에 그 며칠 전에 그 에디슨 EV에 투자를 했던 투자조합의 그 불공정 그 거래 행위에 대해서 한국거래소가 그 조사를 한다, 그 들여다볼 것이다. 뭐 정확하게는 들여다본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 것 같은데요. 그런 그 뉴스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내용인지 오늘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자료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런 기사가 1월 4일 날 이런 기사들이 있었죠. 먹튀 논란 에디슨 EV 거래소에서 불공정 거래 여부 살핀다. 자, 대주주 투자조합의 주식 매도로 먹튀 논란이 빚어진 에디슨 EV 그 옛 세미시스코라는 회사죠. 여기에 불공정 거래가 있었는지 관련 기관이 예의주시하고 있다. 한국거래소가 밝히기를 자, 에디슨 EV 대주주의 주식 처분과 관련해 불공정 거래 행위가 있었는지 들여다보고 있다고 밝혔다. 뭐 이런 기사가 여러 매체에 실렸습니다. 자, 이게 어떻게 된 과정인지 일단은 그림으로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세미시스코라고 하는 회사가 있었죠. 그 반도체 장비, 반도체 검사 장비가 주력이었고, 이 경차 전기차 사업을 새로 시작한 그런 회사였는데, 에너지 솔루션즈라고 하는 회사가 세미시스코의 유상증자에 참여를 해서 19.6% 정도 지분을 확보를 합니다. 그런데 이 에너지 솔루션즈라고 하는 회사는 강영권 회장이 지배하는 회사고, 또 에너지 솔루션즈는 자회사가 뭐가 있냐면요, 에디슨 모터스라고 하는 우리 전기버스 만드는 그 회사를 이렇게 자회사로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구조에 있는 그 에너지 솔루션즈가 세미시스코 지분을 한 20% 가까이 이렇게 확보를 한 거죠.
자, 그런데 이 쎄미시스코 지분 35%는 누가 가지고 있냐면 5개의 투자조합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DMH 등 5개의 투자조합이 35% 지분을 가지게 된 것은 이 쎄미시스코 대주주의 그 구주를 그냥 인수를 해버린 겁니다. 나누어서 이 5개 투자조합이 쎄미시스코 구주주, 과거 대주주가 가지고 있던 35%의 지분을 5개 투자조합이 나누어서 이렇게 인수를 한 겁니다. 그런데 이 5개 투자조합하고 강영권 회장은 이 강 회장이 잘 아는 사람들이 이 5개 투자조합에 다 참여를 한 것으로 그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식적으로는 특수관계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강 회장이 아는 분들이 이 투자조합에 참여를 했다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 거고, 또 이 5개 투자조합은 다 제각각이죠. 여기서 이제 나누어서 35%의 지분을 인수를 했기 때문에 결국 최대 주주는, 쎄미시스코의 최대 주주는 에너지 솔루션즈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19.6%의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투자조합은 지분을 나누어서 인수를 한 거죠. 그리고 5개 투자조합이 공동 지분 보유자가 아니고 5개 조합이 제각각이기 때문에 이 투자조합이 대주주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자, 여기에서 이런 상황에서 쎄미시스코는 사명을 에디슨 EV로 이렇게 바꾸게 됩니다. 그리고 이 쎄미시스코가 에디슨 모터스 지분을 11.2%를 확보를 합니다. 이 쎄미시스코가 앞으로 에디슨 모터스에 한 2천억 정도를 투자를 한다. 자, 무슨 자금으로? 이 쎄미시스코가 CB 전환사채를 발행하거나 BW 신주인수권부 사채를 발행해서 확보한 자금을 활용해서 에디슨 모터스 지분을 확보를 한다. 지금 이 11.2% 정도 지금 투자를 한 상황이고요. 앞으로 쎄미시스코가 전환사채를 계속해서 발행할 것이기 때문에 그 자금을 뭐 에디슨 모터스 투자에 활용을 하든지 아니면 뭐 에디슨 모터스하고 뭐 돈 거래를 하든지 뭐 어떻게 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이게 지금 올 5월쯤에 있었던 상황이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이 에디슨 모터스가 이 강성부 펀드 KCGI하고 컨소시엄을 구성을 해서 쌍용차를 인수하겠다 이렇게 밝혔죠. 자, 이런 구도를 먼저 좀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에디슨 EV의 주가 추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올 5월 말에 에너지 솔루션즈가 쎄미시스코 인수를 발표를 했죠. 유상증자 신주를 인수를 하는 방식으로 쎄미시스코 지분을 인수하겠다, 이렇게 밝혔고, 바로 이 시점에, 이것과 거의 동일한 시점에 아까 말씀드린 5개의 투자조합이 쎄미시스코 기존 대주주로부터 9주를 인수했습니다. 35%. 그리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급격하게 상승을 하게 되죠. 자, 이게 이 차트가 무상증자를 반영을 한 수정 주가 기준의 차트인데, 여하튼 이렇게 2,000원 밑으로 있던 주가가 이렇게 상승해서 거의 10,000원을 이렇게 넘어가게 되는 굉장히 주가가 급격하게 상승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주가가 뭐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보합세를 이제 유지를 해 갔는데, 8월쯤에, 그러니까 투자한 지 한 6월, 7월, 8월 한 석 달 만에 이 투자 조합들이 35% 지분에서 11%로 지분율이 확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24%의 지분은 팔아서 차익을 챙겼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이후에 지금은 이 투자조합의 지분이 거의 없는 걸로 그렇게 알려져 있고요. 여기 10월 말쯤에 에디슨 컨소시엄이 쌍용차 인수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이 되죠. 그리고 나서 에디슨 EV가 무상증자를 하면서 주가가 이렇게 굉장히 급격하게 올랐다가 그 이후에 뭐 인수 협상 자체가 좀 지지부진하고 뭐 여러 가지 논란에 휩싸이면서 주가가 굉장히 급락해서 출렁출렁 되다가 드디어 올 1월 10일 날 에디슨 모터스 컨소시엄이 쌍용차 그 인수 본계약을 한다고 알려지면서 어제 주가가 한번 상한가를 치고, 그 다음에 어제 오후 늦게 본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이제 주가가 상한가를 쳐서 오늘 아마 36,000원 이상에서 주가가 마감을 한 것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주가가 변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투자조합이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올 5월 달에 이런 DMH, 또 SLH, 스타라이트, 아임홀딩스, 노마드 IB 이런 이름을 가진 그 투자조합들이 이 에디슨 EV의 주가를 대량으로 보유하게 되었다라는 공시를 냈습니다. 예를 들어서 DMH라고 하는 이 그 회사의 설명에 들어가 보면 지분 공시에서 대량 보유자에 관한 사항을 보면, 아, 우리는 민법상 조합입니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기들은 민법상 조합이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 조합원들을 공시를 했습니다. 조성해, 신현탁, 김종민 이렇게 세 사람이 조합원이고, 또 공시를 자세히 살펴보면 이 조성해라고 하는 사람이 조합원들 중에서 조합 지분을 제일 많이 가지고 있다, 이런 것까지 밝혀놓았습니다. 자, SLH라고 하는 이 투자 조합의 지분 공시에 들어가 보면, 물론 우리는 민법상 조합입니다 라고 밝혀놓으면서 여기 이 조합은 이렇게 조합원들이 많습니다. 1번부터 23번까지 그 조합원이 23명인데, 이렇게 뒤에 보면 법인 회사 세 군데가 또 이렇게 조합원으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조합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좀 쉽게 말씀드리면 A, B, C, D, E 이렇게 5명이 각각 10억 원을 내어서 50억 원을 조성을 합니다. 이 50억 원을 주식에 투자를 해서 수익이 나면 이 수익을 조합에 출자한 출자 지분대로 우리가 나누어 갖자, 이런 식으로 약정을 한다, 약속을 하면 이게 바로 그 민법상의 조합이 되는 겁니다. 자, 굳이 말하자면 주식 투자 조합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약정을 하고 민법상의 그 조합을 만들어서 세무서에 신고를 하면 조합 고유 번호증 이런 것을 이제 배부를 받게 되고, 이걸 가지고 금융회사에 가서 조합 명의의 통장을 개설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각자 10억 원씩 내서 이 50억 원을 가지고 상장회사 K라고 하는 상장회사 주식을 100주를 매수를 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 이후에 주가가 상승을 해서 이 주식 가치의 80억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 80억 원 가치의 K 주식 100주를, 자, 이 주식을 조합이 매각을 해서 그 차익을 배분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A, B, C, D, E 다섯 사람은 각각 6억 원의 차익을 챙기게 될 겁니다. 자, 아니면 이 조합 자체를 해산해 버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조합을 해산한다는 것은 조합이 가지고 있는 100주를 현물로 다 배분을 해버리는 겁니다. 각 20주씩을 현물로 다 배분을 해버리고 조합은 해산을 시켜버리고 주식 처분은 뭐 다섯 사람이 각자 알아서 하도록 하는 거죠. 현물 주식을 배분받아서 바로 처분을 할 수도 있고, 뭐 가지고 있다가 뭐 주가가 더 오를 때 처분할 수도 있고 뭐 그런 겁니다. 그 다음에 자, 그게 아니라 지금 현재 K 그 주식 가치가 80억 원까지 올라왔는데 이 A하고 B라고 하는 이 두 사람은 아, 우리는 좀 지금 주식을 처분하고 싶다. 우리가 볼 때는 K 주가는 지금이 좀 꼭지 같은데, 아니면 내가 좀 돈이 필요해서 주식을 좀 처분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 A와 B에게 각각 그냥 20주씩을 배분을 해버리고 A와 B는 그 조합을 탈퇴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 조합은 C, D, E 이 세 사람으로 이제 이렇게 그 구성원이 남게 되고 A, B는 그냥 조합을 탈퇴를 하면 된다는 거죠. 물론 나머지 조합원들이 거기에 대해서 인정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다 여러 가지 방식으로 주식을 처분을 해서 차익을 실현을 할 수가 있다. 자, 이게 보니까 이 조합이라고 하는 것은 결성하기도 너무 쉽고 해산하기도 굉장히 쉽고, 또 조합이 어떤 주식 같은 것을 자산으로 가지고 있을 때는 일부 조합원에 대해서는 조기에 그냥 자산을 배분을 해서 처분하게 도움을 줄 수도 있고 아주 여러 가지로 유용합니다. 그래서 이 민법상의 조합이라고 하는 것은 자본시장법상의 펀드, 뭐 집합투자기구나 아니면 중소기업 그 뭐 벤처 관련법상의 창업투자조합이나 벤처투자조합과는 좀 다릅니다. 자, 이런 뭐 펀드라든가 창업투자조합이나 벤처투자조합은 뭐 여러 가지 그 규제도 좀 많이 받고 법적인 규제도 많이 받을 뿐만 아니라 또 관련 그 정부 기관들이 있습니다. 뭐 금융위나 금감원, 중소벤처기업부 뭐 이런 데에 이제 관리도 받기 때문에 굉장히 자유롭지 못한 반면에 민법상의 조합은 굉장히 자유롭죠. 그래서 이 민법상의 그 투자조합을 결성을 해서 과거에 보면 뭐 코스닥 그 회사를 뭐 인수를 한다든지 하는 활동이 좀 많았습니다. 그래서 코스닥 기업의 대주주로 민법상의 투자조합이 대주주로 들어오는 경우가 많았는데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그 무리가 많이 일어났습니다. 뭐냐면 자, 이런 민법상의 투자조합을 좀 나쁜 마음을 먹은 사람들이 결성을 합니다. 결성하기가 너무 쉬우니까요. 이렇게 결성을 하고 몇 사람이 모여서 꾼들이 민법상 투자조합을 결성을 해서 자, 이 인수자금을 다 차입을 합니다. 무자본 M&A로 명동 사채업자 같은 사람들한테서 돈을 빌려가지고 재무 상태가 좀 부실한 기업을 인수를 합니다. 그 다음에 뭐 바이오에 진출한다, 뭐 화장품 사업에 진출한다, 아니면 2차전지 사업을 하겠다. 그 시점에 시장에서 아주 테마가 형성된 그런 신사업에 진출하겠다는 계획을 밝히죠. 자, 이게 허위 계획입니다. 그러면 우리 일반 개미 투자자들이 이게 뭔가 싶어서 달려들고 주가가 상승하면 순식간에 이 주식 전량을 매도를 해서 단기 차익을 실현하고 빠져나가 버리는 경우입니다. 지금 과거에 보면 이 중앙오션이라고 하는 그 코스닥 회사 같은 경우는 이 2대 주주인 그 신라투자조합이 주식을 대량으로 매수한 다음에 나흘 만에 전량 매각한 사례가 있습니다. 물론 이런 투자조합이 그 불법적인 행위를 하지 않아도 그냥 투자를 했다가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하면 순식간에 그냥 팔고 떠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단기에. 그 다음에 이 코디엠이라고 하는 회사의 그 최대 주주가 되었던 아이리스 1호 투자조합 같은 경우는 인수하자마자 액면 분할을 하고 무상증자를 단행하니까 이게 좀 시장에서 호재로 작용해서 주가가 상승하니까 그냥 일주일 만에 주식을 전량 털어버리고 나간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불법적인 행위를 하는 경우도 있고 불법적인 행위가 아니더라도 뭐 시장에서 호재로 받아들일 만한 그런 조치를 하고 그 이후에 주가가 상승하면 그냥 털어서 나가버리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주가가 폭락을 해버리면 뒤따라 투자한 개미 투자자들이 엄청나게 피해를 입는 겁니다. 만약에 그 불법적인 행위, 그러니까 무자본 M&A를 해서 허위 공시라든지 허위의 보도자료, 허위의 어떤 그 뭐 수주 공시라든가 이런 걸 내서 시세 조종이나 뭐 주가 조작을 해서 주가를 띄우고 단기의 차익을 실현하고 빠져나갔다 그러면 그것은 자본시장법이나 관련 법상으로 처벌을 받아야 되는 거죠. 과거에 이런 일이 많다 보니까 지금 그 금융당국에서는 상장 기업의 최대 주주가 된 민법상의 투자조합에 대해서는 1년 보호예수 규정을 이렇게 갖다 붙여 놓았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민법상의 투자조합이 최대 주주가 되는 경우에는 최대 주주가 된 시점으로부터 1년까지는 주식 처분을 못하게 되는 겁니다.
자, 다시 앞에 그림으로 이렇게 돌아가 보면, 자, 이 에너지 솔루션즈가 쎄미시스코 인수를 하겠다고 밝힌 그 시점, 거의 그 시점에 이 5개의 투자 조합이 쎄미시스코 그 대주주로부터 구주를 인수를 했죠. 그 지점이 이 지점입니다. 주가가 굉장히 낮을 때고, 이 쎄미시스코 인수 계획 에너지 솔루션즈가 밝힌 이후로 주가가 이렇게 크게 상승했거든요. 그리고 한 10,000원, 한 2,000원 안 되는 주식이 10,000원 이상의 주가를 유지하던 이 시점에 5개의 투자 조합이 지분의 거의 대부분을 그냥 팔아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도 이 구간의 어느 시점에선가 지분을 추가로 매각해서 현재는 이 5개의 투자조합이 가진 지분은 제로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쎄미시스코에 투자했던 5개의 투자조합이 어떤 불법적인 행위를 저질렀는가 하는 것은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거래소에서 들여다보고자 하는 것은 어떤 불법적인 행위가 있었느냐, 예컨대 미공개 정보 이용 행위가 있었느냐, 이런 에너지 솔루션즈의 쎄미시스코 그 지분 그 인수 과정에서 M&A 과정에서 미공개 정보를 이용해서 이 5개의 투자 조합이 그 정보를 활용해서 차익, 그 투자를 하고 차익을 실현하는 혐의가 있는지 그런 부분을 들여다보겠다고 하는 건데요. 근데 이게 그래서 이 5개의 투자 조합이 지금 먹튀 그 논란이 있다고 하는 건데, 이 차트를 보면 어떻게 보면 이제 조금 안타까운 것은 이 사람들이 그 매각한 가격 자체가 그 이후에 주가가 이렇게 이제 많이 오르잖아요. 주가가 많이 오르고 이렇게 좀 떨어지기는 하지만 지금은 2만 원, 3만 원, 지금 3만 원 이상, 4만 원, 앞으로 이 주가가 어디로 갈지는 모르겠지만, 먹튀를 한다는 거는 먹고 튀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폭락을 해버려야지 그 먹튀에 대해서 우리가 굉장히 비난을 많이 가할 수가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 사람, 이 투자조합들이 주식을 팔고 단기간에 팔고 나가고 나서 그 이후에 이 쎄미시스코 에디슨 EV의 주가가 막 그렇게 급격하게 하락을 하지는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이 투자조합이 팔고 나간 그 밑으로 계속해서 주가가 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막 먹튀다 이렇게 보기에는 다소 애매한 구석은 있지만, 먹튀이건 아니건 투자하고 차익을 실현하는 과정에서 그 불법적인 행위를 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법적으로 처벌 대상이 될 수 있다 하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